자, 여러분 이제 3교시입니다. 이제 결과지향적인 자원봉사자 업무 설계 부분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의 일에 대해서는 이제 자원봉사자들에 대한 일의 기대와 실제 업무 내용이 이제 일치해야만 됩니다. 자원봉사자 원하는 기대와 업무가 일치되지 않으면 그 일하는 동안 갈등이 많겠죠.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이 원하는 그 동기와 또는 need, 욕구와 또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필요한 그런 욕구가 서로 이렇게 맞아 떨어질 때, 상충되지 않고 떨어질 때 아마 효과가 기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것은 적절한 자원봉사자들을 찾아서 이렇게 배정하고 또 자원봉사자의 그 업무를 계속해서 개발할 때 그곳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잘 자원봉사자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인의식을 갖도록 해야 됩니다. 고취시켜야 되죠. 그 다음에 책임감을 가지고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기관에는 그 멘토와 멘티 관계처럼 상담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자원봉사자들이 언제든지 상담할 수 있도록, 또 자원봉사자들이 직원과 언제든지 직원으로부터 자문을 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통이 가능한 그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할 필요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한 가지 업무만 할당하지 않고 이제 그 다양한 업무를 이렇게 맡아서 추진할 수 있도록 이제 서로 이렇게 조율하고 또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팀워크의 중요성이 있죠. 그 집단 차원의 주인의식. 그러니까 공동체가 자기 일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직원이든 자원봉사 활동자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자적 사고. 이제 주인의식이 이제 이렇게 고취된, 공유된 팀은 그 계획이나 업무 평가, 역할 분담 이런 거에서 독자적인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의식을 가지고 업무를 공유하면 솔선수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솔선수범하는 그 정신 자체가 권위죠. 누가 개입할 수 없죠. 그 공동체는, 그 팀은 하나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계획하는 것도 업무를 평가하고 분담하는 것도 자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가능하기 때문에 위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임하고 책임을 질 수 있도록 의무와 책임을 주되 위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권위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관리자가 권위를 부여하는데, 업무를 위임하는데, 맡기는데 꺼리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확실하게 업무를 이해하고 파악하고 그 업무를 추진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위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짧은 시간의 자원봉사 활동은 전체 업무를 파악하는 데 어렵죠. 그러니까 자원봉사 활동은 이렇게 지속적이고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간 할 수 있도록 해야만 업무 파악이 가능하고 또 그 추진하는 데 업무를 개선할 수도 있고 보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슈퍼바이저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직원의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슈퍼바이저는 모든 결정을 빨리빨리 이행될 수 있도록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자원봉사들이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그 일을 활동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위임하고 또 어떤 자문을 구하면 빨리 결정해 줘야 되죠. 미적미적거리면 안 되겠죠. 기다리고 있는데 결정을 안 해주면 그것이 계속해서 활발하게 자원봉사 활동이 진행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의사결정 과정에서 자원봉사자를 참여시킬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현장 경험을 들을 필요가 있죠. 탁상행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장을 모르는. 그래서 의사결정 과정에 자원봉사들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원봉사 활동을 통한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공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자의 활동으로 나타난 결과는 책임을 일정 부분 자원봉사자도 또 직원도 또 그 팀도 전체 다 책임을 질 수 있는 이제 공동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 산출물에 대한 관심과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일정한 행위 자체에 대한 책임보다는 궁극적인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자각시킬 필요가 있죠. 사소한 일이 아니라 업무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짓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을 평가하는 거. 이제 업무 평가를 하는데 업무가 잘못되었을 때 그 새로운 방식을 시도할 수 있도록 자각시켜야 됩니다. 잘하고 있는 거는 지지하고 격려하고, 잘못됐을 때는 과감하게 새로운 방식을 도입할 수 있도록, 시도할 수 있도록 자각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평가는 이제 이런 것들이죠. 소요 시간 얼마나 걸렸냐, 운전하는 거리는 얼마인지, 뭐 이런 거는 그 평가의 이렇게 대상이 아니죠. 바람직한 평가는 의도한 결과가 실제로 성취되었는지 여부 파악하는 거, 이게 평가죠. 그러니까 평가한다고 해서 개인의 사생활을 이렇게 관리 감독하는 그게 평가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나라가 간혹 그런 관리자가 있는데요. 조직 문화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식민지 시대도 아니고요. 식민지 시대는 이제 감시하고 감독하죠. 개인의 사생활을. 이상하게 그런 어떤 잘못된 그 문화적 그 분위기도 있습니다. 이제 북한은 또 그렇죠. 서로 그 가족 간에도 서로 신고하죠. 사상이 다르면 이제 그런 건 이제 좀 위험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팀이 목적한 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목적한 바가 진짜 그대로 이루어졌는지를 평가하는 것, 확인하는 것이 바로 평가입니다. 그 다음에 평가해 놓으면 안 되죠. 기록해 놔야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업무를 진행하면 그 업무가 누구에 의해서 또 얼마간 기간 동안에 또 어떠한 비용을 들여서 진행됐는지, 그리고 그 업무를 진행할 때 어떤 목적으로 했는데 진짜 그 목적이 달성됐는지 여부, 이것을 확인해서 다 기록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선할 점 없는지, 보완할 점 없는지, 아니면 성과가 좋기 때문에 다음에도 이 시스템대로 계속 자원봉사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하나의 페이퍼로 기록이 되어서 남아 있어야 됩니다. 보고서 형태로. 이것을 잘 보관해야 이제 그 팀이 바뀌게 되면, 새로운 팀이 오게 되면 바로 직전에 했던 그 평가가 있겠죠. 업무 평가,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평가가 있으면 그것을 보고 따라 하든지, 자기들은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으면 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기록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제가 궁금해요. 한 가지. 자, 이 기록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러분 지금 3학년이죠. 4학년도 있죠. 여러분 그 academic sheet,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수업 수강한 그 교과목과 학점과 그다음 앞으로 이수해야 될 교과목을 이 종이 한 장으로 academic sheet, 여러분의 수강 현황표가 있는지 궁금해요. 없다면 여러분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입학해서 1학년 1학기 때, 2학기 때, 2학년 1학기 때, 2학기 때 이수한 과목과 점수를 둬야 돼요. 이제 그 재수강 하려면 F 받는 게 좋죠. 이제 점수도 좀 이렇게 표시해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앞으로 그 복수 전공하게 되면 자격증과 관련된 교과목들이 이수해야 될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에 대한 그 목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목록을 작성해야 돼요, 교과목을. 그 다음에 중복되는 교과목을 이수하면 안 되니까 이수한 거는 자격증 같은 경우는 동그라미 치고 이수 안 한 거는 비워둬야겠죠. 그 다음에 차기 이제 3학년 2학기 때 들을 개설될 교과목하고 여러분이 앞으로 이수해야 될 교과목하고 비교하면서 수강 신청해야 돼요. 이게 안 맞으면 여러분 졸업할 때 교과목 이수 못하고 졸업 못하게 해요. 자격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의 academic sheet 항상 어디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그 메인 노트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얇은 이렇게 종이 안에 중요한 걸 갖고 다녀야 돼요. 저도 이렇게 이 파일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표지입니다. 요게 이제 중요한 것들을 여기 다 넣어놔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이제 학생 현황 같은 거 이런 것도 넣어놓습니다. 이런 걸 이제 두는 거예요. 여기 출석부도 있고 여러분의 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딱 중요한 거는 그 파일 하나에 딱 보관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수해야 될 과목들을 다 체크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이제 문제가 돼요. 이거를 하는 학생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그거 하고 있는지 물어요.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이 동아리 활동이나 과 사무실이 있으면 선배들에게 2학년, 3학년에게, 3학년, 4학년에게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문화로 정착돼야 돼요. 서울 한영대학교 뭐 사회복지학과면 사회복지학과, 뭐 재활상담복지학과는 재활상담 복지학과 해가지고 재활상담 심리학과죠. 선후배 간에 이것이 이제 문화로 정착되어서 서로 정보를 이렇게 교환할 수 있도록 질문하면 답할 수 있는 그런 풍토가 필요해요. 그래서 4학년 때 고민하지 마십시오. 가끔 과목을 이수 못해가지고 한 학기 더 해야 돼요. 이런 경우 있는데 미리미리 이수할 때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이 체크하는 것도 뭐예요? 학업 기술서예요. 내가 뭘 들었고 뭘 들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더 추가 플러스 알파면 어떤 과목은 어느 교수님한테 드려야 될까? 이것도 메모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점수가 적게 맞았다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과목을 공부 더 해야 되겠죠. 뭔가 충족이 안 됐으면. 그러면 청강할 수 있도록 또 시간이 되면 허락을 받아서 시험과 관계없이 그냥 뒤에 앉아 있는 거야. 한 번 더 복습하는 거죠. 네, 그런 열정적인 학생이 있길 바라는데 모르겠어요. 여러분 수강신청 한 것만 듣죠? 추가로 듣는 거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언제 개인적으로 찾아오면 내가 학사 성적표, 학사가 3개예요. 석사도 3개인데 이제 2개만 보여줄 거고, 박사도 3개인데요. 성적표 내가 다 보여줄 수 있어요. 그렇게 아주 탑으로 잘한 건 아니지만 못한 건 아니에요. 점수 관리도 하고 열심히 했던 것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없는데 집에 가면 아카데미 시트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보관해 놔요. 그건 없애지 않아요. 그래서 뭘 이수했고 뭘 이수해야 되는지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 졸업하기 전까지. 여러분 이걸 습관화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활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자원봉사 활동자로 어느 기관에 가면 기관마다 써요. 메모를 해 두셔야 돼요. 어느 기관에 갔더니 자원봉사자들을 관리하는데 소홀히 했다. 어떻게 소홀히 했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너무 좋았다. 그 기록을 해놓는 게 일지처럼. 그게 아무것도 아니다? 천만에요. 여러분이 앞으로 회사의 어떤 그 취업이 돼서 업무를 진행할 때 그런 기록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은 지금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쌓이고 또 쌓이고 계속 쌓이면 이게 놀라운 경험이 돼요. 이게 노하우가 돼서 다른 업무를 수행할 때 다 그 경험이 여러분의 노하우로 재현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저하고 이렇게 수업을 같이 할 때 마찬가지예요. 제가 전해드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느낀 바를 이렇게 노트 외에 또 여백에도 메모를 해 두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기록의 중요성에 대해서 교과서 안에서 얘기하다가 교과서 밖의 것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록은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좋은 그 미래가 이렇게 보장되는 여러분의 삶을 설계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기록하고 정리하고 남기시는 그런 또 평가된 내용들을 남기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원봉사 직무 규정이 있습니다. 이건 직무기술서의 이제 중요성. 이 직무기술서 앞에서 얘기했죠. 이제 직무기술서로 다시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자원봉사자가 수행할 업무의 그 제목들, 내용을 적고 그 다음에 어떻게 활동해야 되는지도 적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요약하는 거죠. 그 다음에 평가와 supervision을 제공하기 위한 도구죠. 평가나 자문하거나 안내하거나 인도하는 그런 도구로 활용되는 거예요. 그 직무기술서는 업무를 파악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 직무기술서를 본인이 여러분 학업 설계서를, 학업 기술을 여러분이 못한다고 하면 문제가 심각하죠. 마찬가지죠. 자원봉사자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을 이렇게 기록해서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어떤 성과도 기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명확한 업무 내용을 기록해 놓은 것을 자원봉사자에게 전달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의도된 결과 또 측정 방법을 결정하는 것. 그 의도된 결과가 그대로 나왔는지 그걸 또 분석해야 되겠죠. 또 그걸 어떻게 측정할 건지 측정 방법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 자원봉사의 사례를 든다면 대상자 자택에서 집안일을 대신했는지, 또 직무 규정이 없는데 사회복지사 판단에 따라 그때그때 그 일을 운영해 갔는지, 그 다음에 또 자원봉사자의 탈락률이 높았는지, 왜냐하면 자원봉사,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자원봉사는 중요하죠. 힘드니까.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에요. 그 장애인 휠체어에서 숙소까지 이동시켜줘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휠체어는 한 사람이 들고 올라갈 거고 한 사람은 장애인을 업는데요. 특징이 있죠. 여러분 체중보다 많죠. 혼자 이렇게 업고 올라가긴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자원봉사자가 장애인 시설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거기는 단기간에 끝나는 그런 모습도 우리 주변에서 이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인의식을 갖고 했느냐, 또 결과의 책임이 공유되어 있는지, 또 독자적 사고의 권위가 보장되었는지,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도록 유임되었는지, 이런 실적들을 평가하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의도된 결과에 대한 합의 도출이 필요하고요. 또 평가에 대한 방법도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독자적 사고나 독자적으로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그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됐는지, 그 다음에 그 공동으로 책임져야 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지, 그 다음에 자원봉사자의 동기부여가 가능했는지, 또 관리자 본연의 업무에 충실한지, 충실하는 것이 가능한지, 이러한 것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직무 규정의 요소들이 있는데, 여러분 직무 규정을 하게 되면 이제 직무 규정 안에 직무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평가 방법이 있고, 또 그 평가하기 위한 측정 방법이 정해지죠. 그 다음에 직무 규정에서 요소들이 있는데, 그 규정에는 무엇들이 있느냐? 직위가 필요합니다. 뭐 팀장이냐, 이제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자원봉사 활동이니까 조장이든 1조, 한 팀에 3개조로 나누면 팀장, 1조장, 2조장, 3조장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이제 직위가 직무상 지위에 그 직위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목적 필요하죠. 직무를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그 명시적인 결과, 직무를 통해서. 그리고 이건 목적이죠. 우리가 이 직무를 수행할 때 이 자원봉사 활동을 수행하고 수행하는 우리의 그 노력과 열정으로 어떤 결과를 도출해낸다, 이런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행위, 권고적 형태로 목적 달성을 위한 신뢰나 사례, 이런 행위가 있어야 되죠. 자격, 구체적인 기술, 태도, 그 다음 지식 등, 또 기간, 활동 기간이나 시간, 또 시간의 유연성, 이런 것도 좀 고려할 필요 있죠. 근무하는 공간, 어디냐, 장소가.
또 supervision, 보고서를 제출하고 또 supervisor로부터 지도를 받는 거죠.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어야 됩니다. 또 부가적인 혜택, 훈련이나 보험이나 주차 등 이런 혜택도 그 규정 안에 기록이 돼야 되겠죠. 자원봉사자로 온 사람의 차량은 뭐 일일 주차 무료 뭐 이런 규정이 있어야겠죠. 아니면 주차비 지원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또 보험 가입 이런 것도 이제 의무적으로 규정 안에 그런 것들을 다 집어내야 됩니다. 그럼 직위나 목적이나 이런 것들을 다 규정 안에 포함되지만 이거 외에도 있겠죠. 그건 이제 자발적으로 그 자원봉사 활동자들을 관리하는 그 기관에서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만 됩니다. 이것을 실제로 정확하게 명시되지 않으면 그 규정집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효과를 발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자원봉사에 대한 프로그램 기획과 그 다음에 업무 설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직무기술서 못지않게 여러분 학업기술서 꼭 준비하라고 그랬죠. 아카데믹 시트를 준비하셔서 이수한 과목, 이수하지 않은 과목을 분명히 구분해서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4학년 때 이수할 1, 2학기 거, 3학년 2학기 거 이렇게 메모하셔서 여러분 이수한 과목과 이수하지 않은 과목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미 머릿속에 다 이렇게 저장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에 수강 신청을 그렇게 하셔야 되고, 또 이제 4학년이 이수하지 않으면 졸업하기 어려우면 미리 누구 찾아가야 돼요? 학과장님 찾아가서 제가 개설된 2학년 때 개설된 걸 반드시 이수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그러면 2학년 때 같은 학기에 4학년이 들을 수 있도록 그 시간이 배정돼야 되겠죠. 근데 그게 중복되면 4학년 때 이수해야 될 과목하고 중복되면 이수 못하게 되잖아요. 뭐 개인적인 거지만 어떻게 해요? 가능하면, 조율이 가능하면 그런 것도 협의하고 교수님들하고 논의해서 이제 다수가 그렇다면 가능할 거예요. 근데 혼자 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수하라고 한때 이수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다른 거 이수하면 안 됩니다. 그런 것도 미리 선배들하고 또 아니면 교수님 못 만나면 교수님 방에 있는 그 조교를 통해든지 그 교수님 방에 근로학생을 통해서라든지 교수님과의 이렇게 논의되고 협의돼서 반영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수강 신청 하는데 미리 한 학기 전에 다음 학기 걸 의논하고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개강하기 전에 이제 여러분 방학 때 전화로 확인하고 논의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이 논의하러 갈 때는 직무기술처처럼 아카데미 시스사 교수님이 상담해 주죠. 이수한 목록을 학차별로 성적표와 함께 보관하고 이수하지 않은 교과목을 가지고 찾아뵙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